아무튼 그 다음에는 좀 그럴 수 있지만 스킨십과 성적 욕구를 맞추기. 요것도 이제 헤어짐을 조금 방지한다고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서로 이게 위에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랑의 표현이 이제 스킨십 이제 육체적인 그런 거나 아니면 뭐 육체적인 거지.
음.
그런 거를 어떻게 잘 맞추냐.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거기도 되게 중요하다. 괜히 막 속궁합 속궁합 얘기하는 게 아닌 게 그거의 영향력이 크니까 난 그게 안 맞으니까 좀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요거에 좀 뭐라 해야 되지? 퍼센트가 높은 사람들도 있고 다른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laughs> 한숨을 엄청 쉬는데 한숨의 의미는 전 모르겠어요.
아, 한숨,
뭐가요?
이거 뭐, 이게 질문과 연관된 건데, <laughs> 질문과 연관된 어떤 한숨이 아니었고, 그냥 이렇게 잠깐 이제 긴장돼서,
<laughs> 네. <laughs> 아, 긴장이요?
아,
예, 지금 이 어떤 환경, 예,
아, 그래요?
아,
오해 있으시면 안 됩니다. 예, 오해 있으시면 안,
아, 그죠? 지금까지 얘기 잘 하다가 갑자기 한숨을 아니에요?
아, 전혀 아니에요. 예, 전혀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스킨십이라는 게 되게 잘 맞는 것에 중요하다기보다는 안 맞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은 느낌?
네, 네. 안 맞는 걸 안 하는 게, 아, 그쵸.
그러니까 안 맞았을 때의 그 불행함이 더 세다.
아,
그러니까 잘 맞는 거 너무 좋아.
네, 응,
그냥 보통이야. 괜찮아. 안 맞는 거 좀 힘들어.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싫어하는 거 하지 마라. 그런 느낌인가요?
응.
좋아하는 거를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싫어하는 거를 하지 마라.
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뭐 잘 맞춰주면 굉장히 좋겠지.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건 당연히, 근데 그건 플러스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laughs> 그치.
그쵸, 그쵸. 뭐 그걸 안 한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싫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마이너스가 되지 말자 이런 거지.
어, 어, 그건 맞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뭐 그냥 갑자기 떠올랐어요. 예를 들었을 때 영화관에 영화를 봐.
어,
근데 나는 사실 예전 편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영화에 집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건드리지 말고 아무도 나를.
네, 난 영화관에서는 영화를 봐야지 왜 스킨십 같은 소리라 왜 이런 텐션이었었어요. 맞나요?
그랬었나요?
아, 그랬었나요? <laughs> 그러셨었어.
맞아, 맞아. 맞긴 맞는데, 지금, 에,
맞는데, 그러니까 이건 극적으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laughs> 괜히 영화를 보다가 막 이렇게 터치를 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불쾌함을 가질 수도 있다.
에,
아, 뭐 안 그럴 것 같아. 근데 난 괜찮 좋았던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렇진
불쾌함까지는, 불쾌함?
불쾌는, 불,
않은데, 아, 이게 쉽지가
<laughs>
예, 불쾌는
않은데요.
불쾌함.
아니에요.
불쾌는 아니지.
음,
근데 뭔가 나는 더 영화에 집중하고 싶어.
음,
아, 좀 더 선호한다. 이 정도 단어.
뭐 약간 근데 뭐 괜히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공포 영화를 봐. 근데 공포 영화를 봤는데 너무 무섭지 않아? 갑자기 이게 무서운 거 팍 나올 때 팍 치면, 아, 이거 근데 얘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그쵸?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편집인가요?
<laughs>
이거
<laughs>
여기 아, 이거 아, 근데 이 맥락이
편집자 잡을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불편한 거를 안 했으면 좋겠다는데 이거 굉장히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정리하려고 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해보세요, 빨리. <laughs> 빨리 해보세요.
예. 걸어가는데 어떤 제 연인은 손잡으면서 걸어가는 걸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네, 그런 거 싫고 그냥 뭐 허리를 감싸서
음, 음,
아, 그거, 예.
그런 걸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이것도 다르잖아요.
음, 음, 그치.
같이 걸을 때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걷는데 나는 허리 감싸는 거 싫어 했는데 그냥 좀 약간 거리를 두자 했는데 자꾸 막 이렇게 허리를 감싸 걸으면서 허리 감싸고 걸으려고 한다든지, 손잡는 거 오늘은 싫은데 계속 손잡고 걸으려고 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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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아,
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경험했었던 게 약간 그 여성들이 뱃살에 대해서 엄청 예민하다.
그런 거겠죠 아무래도. 예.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뱃살을 가지고 장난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아,
예, 예,
남자들, 그래 저라고 할게요. 저는 그게 너무 귀여웠어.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뱃살이 너무 귀여웠어.
음,
그래가지고 막 장난치고 막 와 귀여워 이렇게 했는데 그 자체가 싫다.
음,
내 자체가 너무 부끄럽다.
맞.
그거를 이렇게 노출되고 이렇게 만져지는 게 너무 부끄럽다. 라는 맞아요.
아니면 팔뚝살 이런 것도. 예, 예.
팔뚝살도 그렇고 괜히 막 이렇게 놀리려고 이렇게 만지잖아요.
아, 예.
그러면은 하지 말라고 기분 나쁘다. 그러니까 이런 나 뭐가 이 팔뚝살이?
근데 사실 신기하긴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라든지 뱃살이.
저도 있는데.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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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아니 그러니까
신기해요?
그런 다른 촉감이잖아요.
조금 더
남자 내가 이걸 만드는
아,
그치 그치 그치.
거랑은 다른 촉감이잖아요.
그리고 남자들은 근육이 조금 더 있으니까.
아, 그렇지.
있으니까.
딱딱하지, 좀.
예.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저는 조금 더 딥하게 가고 싶긴 하거든요. 아, 못하겠어요. <laughs> 거기서 되게
뭘 어,
아, 굉장히 지금 저를 갑자기, 아.
<laughs> 되게 못하겠어요. 아, 쉽지 않게. 진짜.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 아, 저는 근데, 아니, 제 좀 얘기를 한번, 저는 이게 스킨십 확실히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저는 지금 여자친구가 이제 제가 대학교 때도 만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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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중간에 약간 헤어진 텀이 있긴 했는데, 그래서 다시 그때, 근데 이제 군대에 있었을 때도 그래서 만났었는데, 그래도 좀 확실히 느낀 거는 뭔가 서로 약간 어떤 생각이 다른 점이 있고, 약간 좀 이제 좀 감정이 고조됐을 때, 그 군대에 있으면 항상 전화 통화를 밖에 못 하잖아요.
음, 네.
그죠.
근데 그때는 확실히 약간 더 많이 자주 약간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같이 있을 때는 너무 그런 게 없어지는 거죠.
와. 음,
얼굴 보고 얘기하고 서로 뭐 손도 잡을
음.
맞아요.
수도 있고 뭐 있었을 때는 뭔가 좀 그런 게 좀 많이 완화되는 듯한 다투게 되는 지점도 굉장히 많이 없어지고, 예, 그래서 좀 예, 이 정도, 예, 이 정도, 이 정도 얘기하는.
음, 그쵸.
그러면은 지금은 관점 그 요는 그런 거야. 좀 떨어져 있어야 된다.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요.
<laughs> 아,
반대죠, 반대.
예, 아,
반대.
그러니까
붙어 있어야 된다.
붙어 있어야 된다.
군대에 있을 때 몸이 떨어지고 마음이 멀어지고 하게 됐는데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음.
이런 얘기인 것
그럼요. 예,
아.
같고.
예, 예.
그리고 뭐 저는 뭐, 이건 다른 얘기인데 뭐, 굉장히 제가 그 생각했던 그 주제와 다르게 가고 있는 방향인 것 같아요.
네.
이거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지금 얘기를 잘 못하고 계시는데,
아니, 아니.
스킨십 관련해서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스킨십과 성적 욕구인데 멀리 있으면 마음이 약간 그런 거고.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거야.
아,
저 <laughs> 아휴, 그래, 나를 팔자. 그 <laughs> 옛날 여자친구랑 같이 사귀잖아요. 아, 우린 성인이니까.
네.
그래서 대학교 만나고 하는데 이제 술을 먹었어.
예.
우리는 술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술을 먹으면 취하고 이러면 같이 있고 싶잖아.
네. 네.
근데 이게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첫 번째 얘기한 거, 개인
음.
네.
공간과 시간이 존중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맥락처럼 저는 제 시간이 중요해서 맨날 만나가지고 그 MT를 가고 싶지 않았어.
네. 네.
진짜로 너무 이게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또 힘든 거야.
음.
아, 가평역 하기 이제 힘들었다.
와, 대단한데 그걸 거기까지 생각을 하다고요?
너무, 너무 멀어서, 너무 멀어. <laughs> 너무 멀어서, 너무 멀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길이 너무 멀어.
아, 너무 멀지. 힘들지, 거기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머니까 <laughs> 가끔씩 MT를 가고 싶었어요.
네. 네.
근데 이 친구는 그냥 그 순간이 너무 좋잖아요. 사실 술 같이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술을 맛있게 먹고 취하고 기분 좋고 그럼 같이 있게 싶고 이렇게 하는 거를 너무 자연스럽게
아, 그럼요.
네.
진짜 몸이 이끄는 거야. 저도 좋았어요. 같이 있으면 좋아. 근데 이게 너무 이게 오늘이고 내일이고 모레고 글피고 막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약간 지치는 게 좀 생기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거기에 있어서 아, 나는 매일은 쉽지 않다
음.
음,
라는 그 어떻게 보면 취향 같은 게 생겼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생각이 든 거죠. 아, 나도 솔직히 얘기해서 남자들 어렸을 때 욕구가 대단들 하잖아요.
네.
아, 예.
이게 뭐 초중고 화이팅 있잖아요. 열심히.
네.
근데
아, 여기 계신 분께서.
네, 제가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저만요.
네.
<laughs> 아, 예, 예.
예, 그랬는데 이게 그 생각과 다르게
그래서요, 그래서요.
네.
이제 진짜로 이제 그런 경험을 갖다 보니까 아, 이게 맨날은 쉽지가 않은 거구나.
네.
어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잘 맞아야 된다. 서로 마음과 몸과 어휴 정말 네, 그렇답니다.
근데 중요하죠. 근데 중요하죠.
아무튼 <laughs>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만 쓰레기야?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의도를 파악했는데 저도 말 끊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laughs>
왜냐면 이 스토리를 전 들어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힘들었다 라는 걸 알고 있어서 아, 그래서 이 주제를 선택을 했나 보다 했는데 약간 꺼내기가 쉽지 않지.
사실 맞아요.
네.